자, 유형 이십삼입니다. 제목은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식의 그래프. 음, 함수인데 함수식 안에 절대값이 들어있습니다. 이 절대값이 들어있을 때, 어, 또 여러 관련된 문제들을 내겠죠. 어, 핵심은 그래프를 잘 그리면 어떤 형태로 물어보는 문제건 대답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요. 절대값이 뭐 관계식 안에 하나가 그려져 있을 수도 있고 두 개가 절대값이 있을 수도 있고 엑스엔만 있을 수도 있고 와이엔만 있을 수도 있고 둘 다 있을 수도 있고 굉장히 응용이 많이 될 텐데, 자, 어, 어떤 문제든지 간에 그 문제에 대한 관계식, 절대값이 있는 그 관계식의 그래프를 잘 그려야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문제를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사백육십오 번 함수 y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와 직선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일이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랬어요. 자, 일단 한 가지 또 기억할게요. 힌트적으로. 자, 이렇게 절대값이 있을 때 기억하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그제? 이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의 값이, 자, 요 안에 식의 값, 식의 값을 뭘로? 영 있죠. 영, 영. 영으로 하는 값. 이게 중요해요. 이 영으로 하는 값에서 어떻게 되냐? 그래프가 꺾여. <laughs> 그래프가 꺾여. 자, 지금 그래프는 뭐야? x값 얼마 넣어야 영 돼요? 이잖아. 이. 그치? 이 그래프는 x가 이일 때 그래프가 꺾인다. 뭐 요 정도의 뭐 힌트? 뭐 요런 정도는 좀 기억하고 문제를 푸는 게 좋겠지. 자, 한번 그래프 그려볼까요? 자, 보자. 자, x축, y축을 그리고, 자, 보니까 y는 엑스 마이너스인데 이라는 기준, 이라는 점, 요, 요 점이겠지, 뭐, 요 점. 그지? 자, 요 점에서 꺾인다라는 의미가 뭔지 보자. 생각해봐. 이 넣으면 빵이잖아. 이 빵. 요 점 지나지? 그리고 이보다 큰 숫자들을 넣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양수니까 삼 넣으면 일 나오고 사 넣으면 이 나오고, 음, 감 잡았나? 그치? 얘는 증가함수가 된단 말이야. 요렇게. 그치? 요렇게. 오케이? 자, 그런데 자, 이 이보다 이제 작은 쪽. 예를 들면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지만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일 나오니까 한 요 정도 찍힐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영 넣으면 이 나오잖아. 그래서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이해됐나? 그지? 자, 이 말이야, 이 말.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을 붙인 그래프는 이렇게 V자, 그지? 태권브이, V자, V자. 알았지? 기억나지? 기억나지? 자, y는 우리 옛, 옛날에 공부 많이 했을 거야. y는 절대값 x. 요거 V자, 원점에서 V자. 그치? 아유, 또 공부했던 거 자꾸자꾸 떠오르지 않니? 자, y는 절대값 x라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졌었어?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V자였단 말이야. 근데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어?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네? 그래서 왼, 오른쪽으로 두 칸 이렇게 가서 V자가 그려진 거잖아. 여기까지 괜찮죠? 자, 이제 이 그래프와, 자, 요 그래프, 요 그래프, 요 그래프. 자, y는 뭐라고 써있니? 엠엑스 마이너스 일. 어, 알고 있는 거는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네. 자, 무슨 말이야? x에 영 넣으면 무조건 마이너스 일 지나니까 요 점은 무조건 지나요. 요 점 마이너스 일은 무조건 지나는 그래프. 자, 그러면 이 점을 지나면서 이 V자 그래프하고 만나도록, 만나도록. 어떻게 만날까? 어떻게 만날까? 어디서 만날까? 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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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다시. 자, 볼까요? 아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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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그림 보면 알겠지만 지금 선생님이 그린 이 직선보다 위로 올라가야, 그치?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만나겠지. 그치? 그리고 어디까지 만나겠어? 어디까지? 계속 만나다가 계속 만나다가 어디까지냐면 요 직선까지. 아, 이때 안 만나. 왜? 선생님이 그은 요 빨간 선하고 평행을 이룰 때 안 만나잖아. 그치? 자, 오, 알아냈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이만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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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아니야. 자, 어디서 어디까지야? 이만큼에서 만나는 거지. 그치? 이만큼. 자, 조금 조심할 거는 요 평행한 거보다는 어때야 돼? 평행할 땐 안 만나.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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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영을 지날 때부터 만나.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일단 우리가 계산해야 될 걸 한번 봅시다. 어, 여기, 여기부터 먼저 계산해 볼까요? 여기 요 직선? 요 직선은 이 영을 지날 때니까 여기다가 바로 이 영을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치? 자, 여기다 이 넣고 영 넣으면 영은 이 엠 마이너스 일. 자, 이때 m값은 얼마야?
이분의 일이죠. 자, 근데 이 이분의 일보다 어때야 되니? 기울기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더, 더 커져야 되지. 아, 일단 알았어. m값은 이분의 일보다 어때야 돼? 커져야 돼. 같아도 되게 안 되게? 되잖아요. 그지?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잖아. 그지? 쭉 커지다가 자, 커져. 이때 만나. 그치? <laughs> 자, 그리고 요거 보자. 요거, 요거, 요 빨간 선은 직선이 뭐였냐면 이보다 작을 때였으니까 여기 마이, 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음수 때라서 절대값을 벗길 때 마이너스를 붙이거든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직선이야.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잖아. 그치? 그러면 어때? 요 분홍색 직선은 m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란 말이야. 왜? 기울기가 평행할 때 안 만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어때야 돼? 어때야 되니? 작아야겠지. 그치? 마이너스 일보다. 그래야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잖아. 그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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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치? 그때 만나잖아. 어, 이거 경사가 더 많이 기울어졌는데요. 음수니까. 그치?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더 많이 기울어진 거야. 알겠죠? 그래서 자, 답을 쓸 때는 요렇게 요렇게 쓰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x는 이쪽에서 만난 거는 기울기 양수 때 해당되는 얘긴데 이분의 일보다 클 때면 무조건 만나고, 자, 이제 기울기가 음수 쪽으로 넘어와서 마이너스 일일 때가 평행이야. 근데 그 마이너스 일보다 어떨 때? 더 많이 기울어졌을 때, 그때의 표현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란 말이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 답은 요렇게 써주는 게 답이 되겠지. 야, 이거 또 어렵다. 그치? 한 번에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텐데 차분히 잘 생각하면서 특히 그래프를 잘 그려주면서 보면 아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사백육십칠 번 봅시다. 자, 이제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오, 이번에는 V가 아니라 시옷이네, 시옷. 자, 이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그래프 개형 보세요. X에다가 절대값을 붙여놨어. X에다가. 자, 의미적으로 어떻게 살펴보면 되겠니? X에다가 절대값을 붙여놨어? 오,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X에다가 양수 넣었을 때는 그래프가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해, 안 변해. 알겠지? 아, 이게 이해가 되나? 생각해봐. 이 저 X에다가 절대값을 붙여놨다고 해서 X에 일 넣을 때하고 절대값 붙일 때, 이 넣을 때 붙인 거, 삼 넣을 때 붙인 거 변하지 않거든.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그러니까 자, 봐봐. 여기 여기 요만큼의 그래프, 여기서부터 출발한 요 그래프는 절대값이 있건 없건 똑같단 얘기야. 알겠죠? 자, 하지만 자, x에다 음수 넣었을 때를 생각해보자고. 음수 넣으면 예를 들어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 어? 근데 x에 절대값이 붙어있으니까 뭐야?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하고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요것만 이해되면 돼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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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x에다가 내가 일을 넣었을 때 답이 여기였는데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여기가 아니라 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도 일 넣었을 때 값과 같다고? 아, 그러면 그래프는 요 점에 찍힌다고, 요 점에. 이해가 됐나요? 자, 그래서 그래프가 x축, 자, 보자, 보자, 보자. 영 이상인 쪽을 그려놓고 여기다가 페인트로 딱딱 칠한, 칠한 다음에 이 y축으로 딱 접어서 데칼코마니처럼 딱 찍히면 요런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왜? x의 양수값을 넣었을 때 값과 함수값과 x의 음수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어때야 되니까? 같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래프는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자, 절대값이 붙어있는 유형 네 가지 형태가 있어요. 자, 근데 이거를 선생님이 어우, 너무 시간이 길어지니까 한 번에 얘기할 수는 없고, 일단 기본적인 요 얘기, 요 얘기. 자, 요 얘기. 순서는 어떻게 되니? 자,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y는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붙어있는 그래프. 자, 요 그래프는 첫 번째, 그냥 자, 순서대로 얘기하면 에프엑스를 그려. 에프엑스를 그린다. 뭐 절대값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려. 두 번째, 어떻게 한다고요? 아까? 어떻게 한다고? 양수인 부분만 남겨놓고 지우는 거야. x가 영 이상인 부분만 어떻게 한다고? 그, 그, 남긴다, 남긴다. 어, 남긴다? <laughs> 너 남아? 어, 남긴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요? 세 번째가 뭐야? 핵심이잖아. 자, y축에 어떻게 대칭 이동하면 돼. 대칭 이동. 알겠죠? 자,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를 해줬으니까 요 그래프 정도는 이제 편하게 그릴 수 있겠지? 자, 이제 니네가 이제 따로 복습해야 될 거 뭐야? 선생님 수업 시간엔 다 얘기했지만 네 가지 형태라 그랬어. y는 에프엑스 전체의 절대값이 붙어있는 형태, y는 지금처럼 x에만 절대값이 붙어있는 형태. 그럼 어떤 것도 있겠어, 당연히. y에만 절대값이 들어있는 형태. 네 번째는 오우, 둘 다 있는 거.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기억해야 문제 풀 때 조금 수월해요. 요거 네 가지를 꼭 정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니야, 꼭 해야 돼. 좋은 게 아니야. 꼭 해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절대값이 들어있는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형태를 조금 익숙하게 하면 절대값이 들어있다라고 해서 어렵게 느끼거나 그렇지 않을 거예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